어, 좋아, 좋아.
와.
와.
와우.
너, 너를 위해, 너를 위해서, 너만을 위해서 난 세상 모든 걸 다 안겨주진 못하지만
약속할게. 너를 위한 내가 될게.
It's only for you, just wanna be for you. 넌 그렇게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 있으면 돼. 영원히 너만 바라볼게.
와. 잘했다. 소희야, 잘하고 있어.
소희야, 잘하고 있어.
자, 우리 소희 씨의 톡투미였습니다. 박수.